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말씀드릴 주제, 건강한 까칠함으로 대인관계에 성공하기. 이 주제는요, 제가 그동안 정신과 의사로서 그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더불어 살기 위해서, 인간관계에서 좀 불필요한 상처를 덜 주고 덜 받기 위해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주제예요. 사실 절 찾아오실 때 호소하시는 증상들은 사람의 얼굴이 다르듯이 다 달라요. 여기 계신 분들 한 분도 똑같은 얼굴 가지신 분 안 계시잖아요. 그래서 호소하시는 증상들이 다 달라요. 입맛이 없다, 잠이 안 온다, 일하기 싫다, 살기 싫다. 그리고 요즘에 이렇게 발표하는 기회가 많아지니까 내가 만든 프로젝트임에도 불구하고 발표하려고 사람들 앞에 서면은 그냥 머리가 하얘지고 심장이 막 빨리 뛰어요. 그런 발표 불안을 가지고 찾아오신 분들도 많으신데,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은요, 결국은 어디로 가느냐 하면은 나를 사랑해주고 나를 인정해주기를 바라는 사람이 나를 사랑해주지 않고 인정해주지 않고, 설사 한다고 하더라도 내가 받고 싶은 만큼은 아니고 내가 상대방한테 주는 만큼은 아니라는 인간관계에 있어서 오는 상처와 갈등이 사실은 모든 현대인들이 겪는 정신적인 고통의 진짜 원인입니다. 저희 대인관계연구소에서 한번 그 조직원들을 상대로 조사를 해본 적이 있어요. 일을 하시면서 뭐가 제일 힘드십니까? 그랬더니 무려 86%가 인간관계가 제일 큰 스트레스라고 대답을 하셨어요. 근데 그 원인을 조금 더 나누다 보면은 가장 많은 21%가 뭐냐면 기질적으로 맞지 않는 사람들하고 같이 일하려니까 정말 힘든다. 이건 그냥 꼴 보기 싫다는 얘기죠. 그 다음이 대화가 안 된다. 그다음에 세 번째 이유가 요즘에 조직마다 어느 기업마다 다 소통을 부르짖지만 지네들 주장하면서 무슨 소통이냐. 지나치게 자기 주장만 하는 사람들하고 일하기가 너무 힘들다. 그래서 모든 분들이 절 찾아와서 하시는 얘기가 내가 일 힘들고 월급 적은 것은 얼마든지 참을 수 있다는 거야. 한 달 반 야근할 수도 있고 월급 적은 것은 참을 수도 있지만 날 보고 야, 이거 너 손으로 썼니? 발로 그렸니? 우리 집 개가 해도 너보다 낫겠다. 너 초등학교 나왔니? 이렇게 나를 모욕하고 멸시하는 사람들하고는 도저히 일을 같이 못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세요. 그러면 정말 현대인들이 겪는 스트레스의 가장 첫 번째 원인인 인간관계의 갈등을 해결하는 비법이 있느냐?
있습니다. 이미 성경에 있습니다. 내가 받고 싶은 대로 상대방한테 주면 되는 거예요. 지난번에 어떤 아버님 한 분이 내가 요즘에 아이하고 문제가 생겨서 이 갈등을 어떻게 풀었으면 좋겠냐. 그래서 제가 그 아버님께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아버님이 지금 자녀의 나이일 때 아버님의 부모님으로부터 뭘 받고 싶으셨습니까? 그랬더니 아하, 아시겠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면 도대체 우리는 인간관계에서 뭘 받고 싶어 하는가? 이겁니다. 첫째는 나를 알아주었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나를 존중해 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중요한 게 내가 한 것에 대해서 보상을 해주기를 바라요. 이거는 돈으로 주는 외적 보상뿐만 아니라 잘했어 하는 이 저기 내적 보상인데, recognition, 나를 알아주었으면 좋겠고 나를 존중해 줬으면 좋겠고 respect, 내가 한 것에 대해서 보상을 받았으면 좋겠다, reward. R 세 가지면 돼요. 이 세 가지 R만 잘 품고 다니시면 되는데요. 먼저 나를 알아주었으면 좋겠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학교 다닐 때 새 학년, 새 학기가 됐을 때 가장 고민하는 게 뭐예요? 새 선생님이 나를 알아주실까? 새 친구가 나를 알아줄까? 그러다가 복도에 선생님한테 인사했는데 너 요번에 우리 반 된 누구지? 하면은 그냥 기뻐요. 그런데 몇 번 만났는데도 저 사람이 내 이름을 기억 못해요. 정말 기분 나쁩니다. 요즘에 트위터가 세상을 지배합니다. 왜? 이게 이 심리 때문이에요. 나라는 사람이 이 세상에 존재해. 나를 알아줘. 그러니까 여기에서 인간관계에서 성공하는 팁 하나 말씀드릴게요. 인사 잘하고 인사 잘 받으셔야 돼요. 두 번째가 나를 알아주면 그 다음에 또 욕심이 생깁니다. 나를 존중해 주었으면 좋겠어요. 나를 특별 대접해 줬으면 좋겠어요. 아마 여기 계신 여러 선생님들 단골 미장원, 단골 이발소, 단골 식당 다 있으시죠? 단골을 가면 왜 좋아요? 내가 싱겁게 먹는지 짜게 먹는지 내가 얘기 안 해도 알아요. 그리고 들어올 때부터 또 왔어, 어서 와, 반갑게 맞아주죠. 내가 뭘 먹고 싶어 하는지 아니까 반찬도 그냥 갖다 줘요. 그리고 마지막에 내가 한 것에 대해서 충분한 보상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내가 인간관계에서 제일 속상한 게 이거잖아. 난 정말 열심히 일했어요. 그런데 참 수고했어. 말 한마디 없고 보너스 하나 안 줘요. 나는 이 친구 만날 때마다 맨날 밥 사주고 술 사주고 그러는데 어쩌다 캔커피 주면은 정말 화나죠. 왜 내가 한 만큼 안 해주는 거야.
이 세 가지 R이 왜 이렇게 중요하냐, 이 R 세 가지가 왜 중요하냐 하면은요, 인간을 움직이는 핵심 심리와 바로 연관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이 인간을 움직이는 핵심 심리 하나만 말씀드릴 텐데요. 이거 하나만 아시면은요, 내 마음의 80% 이상, 상대방 마음의 80% 이상을 아실 수가 있으십니다. 아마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narcissism. 근데 우리는 그동안 이거를 공주병, 왕자병 정도로만 생각했는데 그거는 narcissism의 비만증이지 narcissism 자체가 아니에요. 사실은 제가 사회생활에서 이게 처음 만나는 분들을 만나면은 제 직업을 안 밝힙니다. 왜냐하면 제가 정신과 의사라고 밝히면은 저하고 눈 마주치는 것을 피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무슨 제가 독심술이나 하는 걸로 생각하셔가지고 여기에도 계신가요? 끝까지 바닥만 쳐다보고 가십니다. 나가실 때도 저하고 눈 마주칠까 봐 이렇게 벽만 보고 가시는데요. 제가 어떤 저녁 모임에 초대받아 갔어요. 그랬더니 그 중에 한 분이 저를 보시자마자 지갑에서 수표를 꺼내더니 식탁에다 딱 던지면서 자기를 분석해 달래요. 그래서 제가 야간 진료 안 합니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감사합니다. 점심 때 만났더니 또 식탁에 앉자마자 내가 어떤 사람인 것 같으네요. 그래서 제가 왕진 안 합니다 그랬습니다. 제가 절대로 여기에서 야간 진료도 안 하고 왕진도 안 합니다. 그 다음에는 상담을 끝낸 다음에 막 화를 내시는 분들이 계세요. 말은 내가 했는데 왜 돈은 네가 받냐. 지난번에 할아버지 한 분이 상담 끝에 막 화를 내시더니 내가 정신과의 실체를 알았다는 거예요. 이 매스컴에 폭로하겠다. 네가 한 거라고는 내 얘기 들어주고 말 몇 마디밖에 한 게 없는데 이 비싼 상담료를 청구를 하냐. 그래서 제가 할아버지 인생에서 저만큼 할아버지 얘기를 진솔하게 들어준 사람이 있습니까? 그때는 아하 하시더라고요. 이제는 narcissism이 공주병, 왕자병이 아니고요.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자기애, 자기 사랑이라고 번역을 하는데요. 이 세상에서 내가 가장 소중하고 귀한 존재예요. 그리고 그렇게 세상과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 주기를 바라는 심리고요. 사람들이 가장 듣고 싶어하는 얘기가 있어요. 이 두 마디만 하시면은요, 어떤 인간관계 상처도 다 치유되실 수 있습니다. 당신 참 소중한 사람이야. 우리 집안에서 당신이 가장 소중해. 그리고 당신 참 열심히 일했어. 여기 남자 선생님들 참 많이 와 계신데 내가 가장 상처받는 게 뭐예요? 내가 집에 들어가서 야, 내가 니네들 먹여 살리느라고 얼마나 열심히 일하는지 아냐?
그러면은 돌아오는 대답이 야, 한국의 남자치고 너만큼 열심히 일하지 않는 남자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라. 옆집 남자는 더 열심히 일해서 이번 결혼기념일날 뭐 반지를 바꿔줬다는데 그걸 가지고 그러냐? 상처받죠. 인간의 핵심 심리인 narcissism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narcissism의 두 번째 의미는 뭐냐면은요, 이 세상에 똑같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사람들마다 같은 것을 보더라도 생각하는 것이 다 달라요. 예를 들어서 비 오는 날, 비 오는 것을 보고 어떤 분은 비 오는 날 헤어진 첫사랑 애인이 생각나서 문자를 날려 말려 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은 시골에 홀로 계신 부모님 생각하면서 가슴 아픈 분도 계시고, 어떤 분은 야, 이번 주말에 등산 가기로 했는데 짜증난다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은 야, 이런 날 소주에 빈대떡이 제격이지 해서 친구야 소주 마시러 가자 하는 분도 계시죠. 이것이 요즘에 현대의학에도 밝혀졌어요. 일란성 쌍생아도 각자 자기가 경험하는 생각과 감정에 따라서 뇌세포의 연결고리가 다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즉 이 세상에 똑같은 뇌를 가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왜 세상은 내 마음을 몰라주지? 왜 나 같은 사람 없지? 당연히 없지요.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상처받지 마시라는 거죠. 선생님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은 에너지는 질량 곱하기 빛의 속도의 자승인데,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이 뭐냐면 절대 질량, 절대 시간은 없고 관찰자에 따라서 시간과 질량이 달라진다는 거잖아요. 사랑하는 사람하고 같이 있으면 1시간이 1분이에요. 근데 직장에서 일할 때는 1시간이 10시간입니다. 같은 거래도 지구에서 재느냐 달에서 재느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저희 아이가 사춘기 때 맨날 하는 얘기가 엄마 왜 나는 맨날 눕기만 하면 아침이냐, 제발 밤을 느껴보고 싶다. 하지만 어른이 돼서 불면증에 고민을 하면은 내가 한 3시간은 잔 것 같은데 시계를 딱 보면 10분이에요. 절대 정말 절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세상의 모든 것은 보는 사람에 따라 다 다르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나는 어떤 영화가 재밌어요. 하지만 누구는 재미없어요. 즉 narcissism을 달리 말씀드리면 심리학의 상대성 이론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정말 오늘 말씀드리는 이 narcissism 하나만 아시면은요, 요즘에 인문학의 열풍인데 인문학도 다 끝나요. 칸트라는 철학자는 이 narcissism을 존중이라고 그랬고요. 헤겔이라는 철학자는 인정이라 그래서 모든 역사 속에서 일어난 반란, 혁명은 다 인정투쟁이다 그랬는데 동양 고전인 장자에도 있습니다. 하늘과 땅이 나와 함께 생겨났고 만물이 나와 더불어서 하나가 되었다. 내가 태어나기 전에도 하늘과 땅이 있고 내가 죽은 다음에도 하늘과 땅이 있지만 언제 비로소 하늘과 땅이 의미를 갖냐. 내가 태어나서 보고 듣고 느끼면서요. 그리고 내가 보는 만물과 상대방이 보는 만물은 다르다. 이것이 바로 narcissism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책 제목에 대해서 공감을 하시더라고요. 왜냐하면 사실은 절 찾아와서 상담하실 때 제일 얘기하는 거가 내 생각을 속 시원하게 얘기하고 싶은데 그랬다가는 저 사람이 나를 싫어할까 무섭고, 속 시원하게 거절했으면 좋겠는데 그랬다가는 저 사람이 나를 떠날까 두렵다. 그러니까는 내 얘기를 안 하자니까 내 속이 너무 답답해. 그렇다고 내 속 시원하게 얘기를 했다간 저 사람 속 쓰라리게 했다간 그게 어떻게 돌아올지도 몰라. 그러니까 겁이 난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건강한 까칠함은 내 속도 시원하고 상대방 속도 쓰라리게 하지 않는 방법인데요. 이미 여러분들이 아세요. 인간 심리 중에 심리인 narcissism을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는 능력, 즉 내가 소중하고 인정받고 싶어 하듯이 상대방도 그렇다는 것을 아는 것이고요. 이 건강한 까칠함을 갖기 위해서는 세 가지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는 나의 생각과 감정을 간결하고 명료하게 표현하는 거예요. 인간관계의 시작은 내 생각을 표현하는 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유일하게 존재하는 나를 소중하게 생각해서 그냥 내 생각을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저 사람이 내 생각 듣고 나서 어떻게 생각할까 불안하고 두려워할 필요 없이 당당하게 얘기하시고, 중요한 거는 내 생각에 대해서 상대방이 어떤 반응을 보이면 그것까지 수용하시는 거라는 거죠. 두 번째가 인간과 삶에 대한 이해와 수용인데, 이것은 나와 상대방의 생각이 다를 수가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고, 상대방이 내 생각에 대해서 틀렸다고 얘기하면 그거는 단지 생각이 다를 뿐이지 그 사람이 나를 모욕하고 무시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존중받고 싶어 하듯이 상대방도 존중받고 싶어 한다. 그러면 이걸 언제부터 간단히 실천할 수 있느냐? 노래방 가셔서 친구가 노래 부를 때 그 다음 부를 내 노래 찾지 말고 친구 노래 들어주는 것에서부터 시작할 수가 있는 것이죠. 감사합니다. 세 번째가 끝까지 manner 지키기예요. 세상은 사실은 66억 명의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 그러면 66억 개의 세상이 있는 거예요. 그 다른 사람들과 사는데 갈등이 있을 수밖에는 없죠. 그러면 그 갈등을 해결하는 방법은 끝까지 manner 지키기인데, 우리가 날걸로 먹으면 소화장애를 일으키잖아요. 감정도 여과하지 않고 그냥 뱉으면은 이게 소화장애를 일으킵니다. 특히나 분노는 우리가 불화자를 쓰는데, 불은 잘 다스리면은 우리 생활에 꼭 필요한 거지만 잘못하면 초가삼간을 잘 태우게 되죠. 그래서 절대로 상대방을 모욕하거나 무시, 이 병신아, 머저리야 이런 모욕, 무시, 멸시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 정말 당신 소중해. 정말 열심히 일했어. 이 세 가지를 하실 수 있으시면은요, 정말 매 순간 만나는 사람들한테서 새로운 경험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런 경험들이 쌓여서 나를 그만큼 인간관계에서 삶에서 성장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제 말씀 여기서 멈추겠습니다. 감사합니다.